안녕하세요. 내알YouTube 타로 강의 나이트 오브 펜타클의 역방향 해석입니다. 정방향의 기사가 굉장히 모범적이고 성실하고 불평불만이 없이 자기 책임을 완전히 완수했다면 정방향은 그게 아닌 거예요. 어? 내가 왜 이렇게 성실하게 했지? 나한테 이득이 되는 게 없는데라고 느껴가면서 인생에 대해 불평불만을 늘어놓는 거야. 근데 평소에 안 했던 사람이 갑자기 마음이 휙 돌아서 온통 불평불만을 나열하기 시작한다면 끝도 없겠지. 그동안 쌓여왔던 게 있을 테니까. 그래서 자신이 왜 이렇게 인생에 재미가 없었는지를 한탄하는 거야. 왜 재미가 없었을까? 그쵸. 자기가 맡은 어떤 책임들은 아빠로서, 남편으로서, 회사원으로서 이런 인생의 성실을 기했기 때문에 정말 스스로 자신의 인생이라고 얘기하는 지극히 개인적인 자신의 인생에는 흥분과 재미가 없었을 수도 있거든. 물론 회사원으로서의 나, 나 맞아요. 남편으로서의 나 맞죠. 그리고 아들로서, 그리고 아빠로서의 나, 다 맞는 역할이야. 그게 나긴 나거든. 그런데 진정한 나로서 오로지 나를 위한 그런 흥분과 재미가 없는 생활을 해왔다고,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은 희생에 불과했다고, 뭐 이런 식으로 자신의 모든 성실성에 원망을 깃들기 시작하면서 불평불만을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위험해진 거죠. 그러지 않던 사람이 그러면 무섭잖아. 본인이 그렇게 성실을 다하고 책임감 철두철미하게 했던 사람인데 그런 성실성이, 그런 책임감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 불량 학생의 전형을 갖고 있는 불량 청년이 되는 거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요 세 번째 해석입니다. 정방향에서도 얘기했습니다. 이 기사가 갖고 있는 이 보물단지 굉장히 소중하게 다루려고 말도 조심조심 모는 거잖아. 이거 떨이, 떨어뜨릴까 봐. 이거 홍여라 깨질까 봐. 그렇게 소중한 왕의 어명일지도, 자신의 소명일지도, 애지중지한 무슨 사랑일지도, 자신의 애지중지 여겼던 모든 어떤 가치인지 이 것들의 구성체인 그 구슬을, 그 펜타클을 갑자기, 제일 중요한 건 갑자기야. 별안간 잃어버리는 거예요. 와장창 이거를 깨트린 거야. 그러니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그러니 얼마나 위험천만할까? 얼마나 상심이 될까? 그런 이야기들이 요 삼 번 케이스에서 옵니다. 아이쿠야, 갑자기 이런 거야. 그게 제일 무섭죠. 예측할 수 있고 내가 실수라고 여겨지고 뭔가 잘못이 있어서 아 그래 반성이 된다면 그러면 다행인데 그게 안 되는 거야. 갑자기 잃었거든. 별안간 날벼락처럼 사고처럼.
얼마나 힘들지. 요게 가장 주요시 되는 사례가 될 거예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에게 주는 타로 조언 첫 번째 어떤 사람인데 학생이야. 어떤 고민인지 알겠죠? 딱 이 카드를 넘긴 거야. 아이쿠야. 갑자기 인생에 회의가 들었겠지. 그동안 열심히 열심히 다해서 취준생이든 자신의 역할을 하려 했는데 인생이 그렇지가 못했지. 얻을 수가 없었지. 온갖 정성을 기울였던 것들이 다 허망하게 무너져 내렸지. 그러니까 지금은 어떤 상황인 거야? 예. 인생 낙오자가 됐다는 생각, 자신 인생이 실패했다는 생각, 아이쿠야, 내가 모든 나의 재미나 이런 것들을, 요소들을 다 배제하면서 쾌락을 희생하면서 매진했는데 내가 왜 그렇게 했나라는 불평불만이 쌓이기 시작한 거예요. 성실성도 지금 많이 놓아진 거고 기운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 낙방한 친구의 카드였던 거예요. 어떤 조언을 해줘야 되지? 자, 성실성이 없으면 다시 시험에 도전할 수가 없어요. 불평불만을 늘어놓는다면 다시 시험을 볼 만한 여력이 안 생기는 거야. 왜 시험 문제가 이따구로 나왔습니까? 라고 불평불만을 하면 될까? 아니지. 이미 지나간 시험인데. 그 열심을 기했던 그 일 년이 헛수고 같이 느껴지겠지만 그렇지 않죠. 왜 배움이 헛수고야? 남아있는 게 지식인데, 남아있는 건 지혜인데, 공부해서 남주냐 이런 소리 하잖아. 남 안 주거든요. 다 나의 살이 되는 거예요. 아직은 시기가 아닐 뿐이지. 그래서 다시 말에 올라타라. 다시 떨어뜨린 요 보화, 자신의 가치를 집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해서 조언을 해드렸던 카드예요. 두 번째, 이것도 아내분이, 어떤 아내분이 엄마가 온 건데 지금 엄마의 상황이 이런 상황인 거야. 그렇지. 육아 스트레스. 나는 누군가. 남편의 치닥거리 해주는 아내만인가. 아이들 치닥거리 하는 엄마로서만 사는가. 뭐 이런 말들이 지금 생각들이 오가는 거예요. 알아주지 않으니까. 남편도 아이들도 그런 엄마의 수고와 희생이나 이런 걸 당연시 여기시 하니까. 그러니 속상하지. 지금 없던 불평불만도 지금 막 토로하게 되는 그 시기가 온 겁니다. 성실성도 떨어졌지. 이제 지긋지긋하지. 그래서 본인의 마음을 조금 다잡아준 카드예요. 어떡하겠어. 말에 올라타야 되는데 기사잖아. 투사잖아. 대장이잖아. 그러니까 본인의 임무, 본인의 책임을 다하는 그 말에 올라타긴 타야 돼요. 자신의 가치를 다시 한번 주어야 담아야지. 그래야 살 수 있으니까. 그런 이야기들을 해주고 진정으로 자아가 원하는 것들, 앞으로 향후 일 년 동안 엄마가 꼭 계획해야 할 것들, 이런 것들을 다시 질문해서 타로 조언으로 또 뽑아드렸던 카드가 됩니다.
그 다음 요거는 제 사례는 아닌데 이제 제자들을 키우면서 제자들이 이제 실전을 들어가서 타로 상담을 하는 걸 옆에서 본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아직 초보니까 선생님 잘 해석 못하겠어요 하고 번쩍번쩍 손 들면 쪼르르 쫓아가서 어 이건 이렇게 해석하면 돼, 이건 이렇게 해석하면 돼, 이렇게 이제 가르쳐주는 과정에서 제자가 손을 번쩍 들더라고. 그리고 나선 선생님 이 얘기를 해도 될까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뭔데? 그랬더니 이분은 임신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카드가 나온 거야. 그럼 임신부한테 가장 소중한 건 뭐지? 온갖 정성을 기울였던 가장 소중한 거, 그거 아이잖아. 근데 그거를 갑자기 잃은 거잖아. 그래서 차마 입에서 안 떨어진대. 유산의 위험성을. 그래서 왜 그걸 얘기 안 하냐고. 타로 카드가 얘기하는 바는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조언을 해서 단단히 몸 조리를 하거나 단단히 마음가짐을 갖거나 뭔가를 해줘야지. 얘기하시라고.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잃지 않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는지 카드를 또 뽑으면 되니까 걱정 말고 얘기하라고 했던 카드예요. 그렇더라고. 임신 초기야. 근데 이게 차마 얘기 못할 만큼 아주 아주 어렵게 된 케이스의 임신이에요. 유산이라는 말을 하면 덜컥 겁부터 나잖아. 근데 그럴 수 있거든. 그래서 조금 더 몸가짐을 조심하라고 얘기할 필요성이 있지. 그래서 불필요한 여행이라면 가지 마세요. 격한 운동을 할 예정이라면 그건 조금 피하세요. 뭐 이런 정도로 조언할 수 있잖아. 근데 그 조언을 안 하고 오히려 넘어가면 이 사람은 닥치면 어떡해. 그때 후회하면 안 되기 때문에 꼭 이 얘기를 해주세요. 지금 당장 당신이 유산한다 이 뜻이 아니기 때문에 잃을 수 있음을 경고하는 그런 의미로 해석하고 조언을 뽑았던 카드가 돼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온갖 정성을 기울였던 그거, 그걸 갑자기 잃을 수 있다는 거, 그거 꼭 기억해야 돼요. 아, 맞다. 하나 더 생각이 난다. 이 얘기를 하니까 생각이 나네. 이혼하는 엄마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 카드가 나온 거야. 이혼을 하게 되면 이 상황이 펼쳐져서 제가 그랬습니다. 엄마, 지금 엄마한테 가장 소중한 거, 온갖 정성을 다 기울였던 거, 그거 뭐예요? 라고 물었더니 남편과의 사랑, 재산 이게 아니고 아이야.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타로 카드가 이야기하는 바는 엄마가 지금 이혼을 하면 아이를, 온갖 정성을 기울였던 그 아이를 엄마는 얻지 못해요. 잃을 거예요. 양육권 아빠에게로 갈 겁니다. 라고 얘기해줬던 카드예요. 그럴 수밖에 없거든.
지금 이게 제일 중요한 포커스가 돼서 얘기를 해드릴 수밖에 없는 카드였어요. 이해가 되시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정방향, 역방향 다시 한번 요점 정리 마무리합니다. 정방향, 불평불만이 없는 모범적인 책임감이 강한, 그래서 자신의 어떤 완수를 얻은, 여기 하나 얻었죠. 얻은 성실성 강한 모범 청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뒤집어지면 성실성 사라진 거예요. 불평불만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온갖 정성을 기울였던 요 가치 있는 요거 요거 요거를 떨구는 거야. 그래서 갑자기 사고로 예측할 수 없는 그 순간에 잃어버릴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편집도 없는 영상 구독해 주신 많은 분들 고맙습니다.